초등학교만 하시는 거죠?
네네네.
음.
중학교는 들쑥날쑥한 게 많죠.
아, 중학교도 아예 없는 건 아니네.
없진 않아, 없진 않은데 초등학교는 스케줄 딱딱 있는데 중학교는 간혹 가요.
아, 예.
그래서 잘 안 가시죠.
그러네. 저도 몇 년 전에 갑자기 막 연락이 많이 와서 중고등학교 직업체험 초대로 몇 번 가봤거든요.
음, 음. 네네.
재능기부식으로 갔는데 그런 거랑은 좀 다르겠다. 그죠?
네, 잘하죠. 근데 저희도 방송 기자가 되어보고 이제 성우도 되어보고 그렇게 현장처럼 똑같이 해요.
네. 음, 맞아. 아,
저희 강좌는 또 논술 같은 경우는 책 읽고 이런 거기 때문에 완전 또 공부가 될 수 있는데 방송 스피치는 일기예보 기상캐스터도 해보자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분야별로 직업별로 저는 나눠서 물론 다른 선생님들도 다르게 수업할 수 있는데 저는 그래서 약간 체험처럼 하고 있기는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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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겠네요. 뭐 저기 뭐 스포츠 틀어놓고 중계를 해보자 이럴 수도 있고 날씨도 틀어놓고 이제 해보는 거고.
재밌어요. 어, 네, 맞아요. 그렇게 했어요. 네네네네.
음, 괜찮네.
네, 그래서 날씨 도표 보는 방법도 좀 익히고, 그 뭐 부호가 많거든요.
어, 뭐, 이야, 그럼 고기압, 저기압 막 이런 거?
예, 그런 것도 한번, 그렇죠. 그, 그것도 한번 살짝 훑어.
어이구.